이 훈제에 오리 고기를 만들 건데,
더러워요? 오케이? 왜 얼미 고기도 아닌데? 머리부터 배가까지 티나요? 얼미 이거 놀이하고 아빠는 이거 놀이하고 아빠 아빠 나도 아빠 나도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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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름구멍이 여기 있었는데 기름구멍을 안 뺐네. 짠! 짜자잔! 오름아. 자, 이제 우리 요리를 할 거야. <laughs> 뭘 할 거냐면, 아빠랑 이거 우리 샀잖아.
아
램프쿡. 램프쿡. 여기 램프쿡이죠?
응.
램프쿡. 따라해보세요. 램프쿡.
내 묵고 내 묵고
램프쿡. 이거 오름이 거네?
어 이것도 왜 얼미 왜 얼미 꺾어 오래 먹었잖아.
그 오름이는 오름이 거 만들어주세요.
주원이가 이거 지지도 씻어야 돼.
씻어야 돼?
밥 안 먹은 거에 더러워요? 오케이?
지금 우리가 만들 거는요, 이 훈제에 오리 고기를 만들 건데, 통 훈제 오리. 통은 아니고 그냥 오리가 있어. 단호박, 생률 없어요. 은행 없어요. 훈제랑 단호박만 넣을 거야. 훈제랑 단호박만 넣어서 먹자.
왜 얼미 고기도 아닌데?
고기?
안 튼데야. 안 튼데랑 말, 튼데 말고 나는 고기도 아닌데.
훈제 말고?
응. 이.
뭐야 그게? 그게 고기예요?
고기야.
고기야? 고기 많이 먹고 싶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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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 거긴 냉, 냉동실, 냉동실.
냉동디야 여기, 여기.
어, 아, 추워. 아이 추워.
아빠 여기.
아, 여기서 고기를 꺼내.
아빠 여기 뭐. 이거 있네.
고기를 꺼내고, 이거, 이거, 이거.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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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단호박. 단호박.
이거 개
요즘엔 이렇게 해도 나와. 너무 좋아.
아빠 이거 개야.
계란? 계란은 깨, 아, 계란은 이거는 생계란. 생계란, 그거는 생계란이고, 이거 오이.
음.
오름이 오이 좋아하니까 오이도 먹어. 그치? <laughs> 그게 뭐예요?
응?
똥 싸려면 어디서 싸야 돼? 똥 어디서 쌀 거야? 응. 아이고, 아파, 아파. 그 다음에 본체 썰은, 응?
머리부 머리 아빠 머리부터 배가까지 티나요? <laughs>
그게 뭐지? 어디서 나온 거지? 다시 시작.
안 탄다니까 알아듣어.
이 썰은 훈제 오리랑 얘랑 얘를 넣어. 근데 넣, 넣은 다음에
아니 아니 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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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데 아니 이거 놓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뭐 얼미터 뭐야 이렇게 하잖아.
<laughs> 그게 뭐야? 거기 물 안 나와. 우리 신청을 안 해가지고 이거, 이거 신청을 안 해서 안 나와. 이거, 이거 아빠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빠도 나오고 싶어 그러면.
아니 잠깐만
근데 그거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나와.
음, 어, 나왔다, 나왔다. 싱, 윙, 쉬, 먹어.
자, 일단 먼저 훈제 오리부터 넣는 거예요.
근데 뭘 보지?
가위, 가위, 가위. 가위 조심해야 돼. 잘 봐요.
네?
훈제 오리를 잘라. 오리를 넣을 거니까 자르는 거죠.
응.
가위는 누구 가위예요?
아빠가 위.
엄청 큰 가위니까 아빠 가위. 다음에 이제 훈제 오리를 넣을 건데 이걸 다 넣으면 또 너무 많아. 몇 개 넣을 거야?
아, 한 개.
한 개?
응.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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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아, 응.
이거 하나? <laughs> 너무 적지 그럼. 이거를 많이 넣어. 좀 이 정도 넣어. 이렇게 넣어. 통으로 넣어. 아빠랑 요리를 같이 하는 게 오름이 이큐에 좋아. 맞지?
아니 근데 오면 이거 놀이하고 아빠는 이거 놀이하고 오면 이거 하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마.
자, 이거는 이제 까.
음.
단호박을 넣을 거예요, 이제. 단호박.
단호박 먹을게요.
단호박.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이게 뭘까요?
단호박이요!
근데 이게 단호박이에요. 이게 단호박이라는 건데, 이 단호박 다, 다 잘라놓은 슬라이스된 단호박. 단호박, 단호박, 단호박.
됐다? 이거만 이거야.
단호박을 또 넣어.
넘어가니까 이렇게 했는데.
에, 오리랑 단호박이랑 이렇게 넣었어요. 이게 끝이에요. 더 넣을 게, <laughs> 더, 더, 더 넣을 게 없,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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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예! 오예! 아빠, 아빠, 나도. 이게 뭐야? 아빠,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보여요? 오리고기. 그리고 단호박.
이거 뭐야?
오리고기랑 단호박.
오이 고기랑 단호박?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닫아. 닫아. 여기 왜 이렇게 동그라미가 돼 있지? 자, 이제 여기서 버튼을 눌러요. 아니지. 열을, 이거를 해야지. 이걸 했고, 이걸 눌러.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러면 안 돼. 왜냐하면 오리를 슬라이스를 한 걸 다 하나씩 떼어놔야 돼. 맞죠?
응.
좋아, 이제 된 것 같아. 이제, 이제, 어, 보이지가 않네? 뭐야? 아니, 이거 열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잖아. 나 얼마나 간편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지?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하면 램프쿡이 짱이야, 그치? 처음 써봐. 저, 어, 최고. <laughs> 오케이.
위에 거 입어주세요.
뭐야, 위에 거야?
네.
오야!
얼마나 더워.
얼마나 좋아. 이게 자꾸 열어보게 되네, 조금. 신기해서 그냥.
이거 아빠 근데 백, 백. 저기 베이드, 비드, 베이드.
배?
응, 베이드.
아, 배즙, 배즙. 울음이 배즙 먹으라고 했었죠. 그래야지 목이, 배, 배즙을 먹어야 목이 다 낫는다고 했죠, 목이. 지금 아픈 건 아니지만 배를 먹어야지 울음이 목소리가 꾀꼬리 같이 아! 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잘 되네. 배즙 안 먹어도 되겠네.
어, 여기 앉아야겠다.
이게 많이 익었나? 많이 익은 것 같은데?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네. 어?
아빠 나도
어, 어, 여기 기름구멍이 여기 있었는데 기름구멍을 안 뺐네. 아빠가. 아, 뜨거워. 오름아, 오름아, 이거 기름구멍을
엄마는 있네. 아빠, 왜 이거, 이거 아무, 아, 아빠가 너무 없는 거 아니니까 엄청 그만 주지?
그래, 그 맞는데 아빠가 이거 기름구멍을 이거를 빼야 되는데 기름구멍 이걸 새 거를 여기 가만히 놔두고 있어.
근데,
기름이 안 빠지고 있었어 가지고 이거 지금 기름탕이 됐어 가지고 이거를 다시 해야 돼. 오름이 오이 먹을 거예요?
안 돼!
오이 많이 먹을 거예요?
응.
오이 다 줘요? 오리 하나 다 줘요?
네.
이만한데요? 다 줘요?
네.
쿠팡에서 산 오이죠?
응.
쿠팡 오이가 맛있죠? 잘 된 것 같아요.
네, 오미도 보여줘요.
오름아, 어, 성공했어요. 아빠가 지금 가져갈게요.
가다가다 보여도?
아빠가 가져가서 보여줄게요.
아닥아닥하고 맛있어요.
뭐가요?
<laughs> 어.
오이요? 오이 맛있게 드세요. 밥, 밥 먹고.
딱은, 딱은 우리가 여기 지역가요. 자. 응?
쌍채고? <laughs> 오이가? 오이만 먹어도 되겠네요. 짠! 짜자잔! 이야, 오름아, 이거, 이거 손 안 대고 걔가, 기계가 막 이렇게 돌아가지고 알아서 한 거잖아요. 오름이도 먹을 수 있어. 기도하고 먹어야지.
아니, 아빠가 말고 어미가 거잖아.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엄마랑 아빠랑 우유 긴데 어미 거꾸로 조금 나서 어 그만입니다. 아멘.
맛있게 먹어요. 호박인데 단호박이라고 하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뭐지? 우리 우리
뚱뚱해져요.
뭐가 뚱뚱해져요?
우리 엄청 많이 먹으면 기름이, 기름이 엄청 많이 있고 뚱뚱해져요.
음. 오, 기름이 많은 것도 알아요?
콩나물 딴! 아빠 콩나물 딴!
콩나물장?
응, 콩나물 딴. 딴!
음, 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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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이에요. 음, 오리고기.
꾹꾹 그래요.
오리랑 이거 되네.
나는 이거 먹고 밥이랑 고기랑 오이랑 콩나물이랑 먹을 거야.
이야.
<coughs>
<clears throat>
나 기분이 좋아졌어. 이런 거야.
누가 기분 나쁘게 했었어요?
응.
여기 우리 둘밖에 없는데 그러면 기분이 좋아지기 전에 누가 나쁘게 했으면 아빠밖에 없는데. 아니지 아빠?
응.
음, 이거야 이거. 맛있네.
응, 소스 건강하고.
왜? 왜 오름아? 호박 맛있는 건데.
음.
고기 먹어 고기.
난 이런 거만 좋아해.
이런 것만 좋아해요?
근데 콩나물이랑 어, 오이랑 어, 어, 고기랑 밥이랑 그러니까
아주 의사 표현이 확실하네요.
나 먹을 거야.
응? 아빠 우유.
열심히 먹을 거야. <laughs> 맛있다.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요? 아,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크게 썰어주지 아빠가. 오름이 작으니까 작게 썰어줬죠. 오름아 이제 밥 제대로 먹게 인사하자. 맛있게 저녁 드세요. 맛있는 저녁 드세요. 하자. 시작. 맞죠? 아니. 맞죠? 이렇게 하는 거야. 맞죠? <laughs> 다시 한번 시작. 맞죠? <laughs>